안녕하세요. 꿀정보통입니다. 혹시 잠금화면의 시계 크기가 작아서 보기 불편하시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잠금화면의 시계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과 휴대폰 바탕화면에 원하는 앱들의 위젯을 넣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금화면 시계의 크기를 늘리는 방법 알아볼게요. 휴대폰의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쓸어내리면 이렇게 오른쪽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을 눌러주시고 아래로 내리면 배경화면 및 스타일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왼쪽에 보이는 게 잠금화면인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이렇게 잠금화면을 편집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시간을 눌러줄게요. 아래 보시면 여러가지 시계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없앨 수도 있고요. 여기서 원하는 모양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시간과 날짜도 크게 보고 싶어서 세 번째 걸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십이라고 되어 있는 동그라미가 보이는데요. 글씨체를 바꿀 수 있는 버튼입니다. 하나씩 눌러보면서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맨 아래를 보시면 색깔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눌러보면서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선택을 하고 위에 시간과 날짜가 있는 부분을 보시면 점 네 개가 있는데요. 점 하나를 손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쭉 당겨 주시면 이렇게 시간과 날짜가 커집니다. 다시 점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를 누르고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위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 선택을 하셨다면 우측 상단에 완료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잠금 화면에 보이는 시계와 날짜가 커졌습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에 시계를 넣을 수도 있는데요. 핸드폰을 켜주세요. 그리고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래에 보시면 위젯 아이콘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바탕화면에 꺼내놓을 앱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아래로 내려가서 시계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디지털 시계, 알람, 아날로그 시계, 듀얼 시계가 있는데요. 아날로그 시계나 디지털 시계 중에서 보기 편하신 걸로 골라주세요. 저는 디지털 시계를 눌러볼게요. 그럼 추가 버튼이 뜨는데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바탕화면에 시계가 생깁니다. 양 옆에 점 두 개가 있는데요. 오른쪽 점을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에서 아까처럼 옆으로 쭉 당기면 이렇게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날짜와 시간이 모두 커지게 되는데요. 그리고 바탕화면 빈 곳을 한번 터치하면 설정이 됩니다. 시간을 꾹 누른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쭉 당기면 이렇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꾹 누르면 작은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설정을 들어가 줍니다. 그럼 설정 창이 나오는데요. 낮과 밤 색상 구분을 활성화시켜주면 낮에는 흰색으로, 밤에는 검정색으로 배경화면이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비활성화시켜주면 아래에 흰색이나 검은색으로 배경화면을 바꿀 수도 있고 아래에 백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걸 이렇게 조절해서 배경을 흐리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을 하셨다면 우측 하단에 저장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시계를 한번 누르면 시계 앱이 켜져서 알람 설정을 하기 편하니까 바탕화면에 꺼내놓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계를 삭제하고 싶으면 시계를 꾹 누르고 홈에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위젯만 없어지는 거고 시계 앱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른 앱도 위젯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바탕화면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아래 위젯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서 바탕화면에 위젯으로 꺼내놓을 앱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날씨를 많이 보는 편이라 날씨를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아래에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이걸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바탕화면에 위젯이 뜨는데요. 손가락으로 꾹 눌러볼게요. 그리고 아래 설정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요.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우측에 변경을 누르면 지역 선택을 하는 창이 뜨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위치를 검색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서귀포시라고 해볼게요. 그럼 지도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고 아래 추가 버튼이 나옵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지역에 서귀포시가 추가되었습니다. 바탕화면에도 서귀포시의 날씨가 뜨게 하려면 왼쪽 동그라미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저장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서귀포시로 지역이 바뀌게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을 꾹 눌러서 위젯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앱을 찾아줍니다. 저는 유튜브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추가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바탕화면에 위젯이 뜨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점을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요. 위에 있는 점을 누르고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크기를 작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유튜브에 검색창이 나옵니다. 쇼츠를 누르면 바로 쇼츠가 뜨는데요. 이렇게 바탕화면에 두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 많이 사용하는 앱을 위젯 설정을 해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핸드폰 잠금 화면의 시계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과 위젯 설정을 해서 자주 사용하는 앱을 바탕화면에 꺼내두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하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편리한 기능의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